오를 맞아서 카네이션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제일 먼저 카네이션을 그릴 때 약간 붉은 색깔로 항상 그림을 그릴 때는 항상 진한 것보다는 조금, 어, 연하게 하면, 연하게 하고 나서는 그 다음에 언제든지 진하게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항상 조금 물을 묻혀서 하고, 그리고 이 공간에, 이 공간에 어디에 놓을 것인가. 어, 절대적으로 주, 중요한 거는 딱 가운데 놓는 건 안 좋아요. 그래서 이걸 할 때도 황금 분할의 비율, 황금 비율. 그래서 삼 대 이, 삼 대 이 중에서 한 요 정도 이래 놓는 게 이뻐요. 그래서 제가 한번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카네이션을 보면 조금 쫓비쫓빗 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형태를 그려보는 겁니다. 재밌죠? 자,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, 그리고 붓에 보면 조금 남잖아요.
네.
이, 이 하다 보면 그죠? 그런 걸 가지고 이래 가장자리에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굉장히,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연하게 들어갔잖아요. 그 다음에 조금 진하게, 조금 진하게를, 어, 오, 너무 뭉치네요. 약간 그리고 가늘게 나올라 그러면 언제나 약간 붓을 뒤에를 잡아주면, 붓끝을 잡아주면은 저는 빨강을 조금 더 진하게 하기 위해서 보라를 살짝 섞었습니다. 그래서 중간에 약간 진한 거를 조금 더 이렇게 해주고, 다음 붓, 여기 라파엘 이 호입니다. 이 호를 가지고 제가 항상 주장하는 게 노랑과 노랑과 초록을 조금씩 그냥 찍어요. 너무 막 여기서 섞지 않습니다. 찍어서 바로 여기, 여기를 하-, 살짝 눌러. 그래가 봉우리를 만들었다가 그 다음에 살 들어요. 그리고 살 내려요. 아주 자연스럽죠, 그죠? 그리고 약간 연한 거를 가지고, 아, 여기 이제 카네이션 잎, 이것도 약간 눌렀다가 떼는 거. 그 다음 여기서, 음, 그 다음 여기 하나 가죠. 그 다음 여기 하나 눌렀다가 떼는 거. 이거를 자, 그리고 아까 빨간색 했던 걸 가지고 살짝 봉우리짐 또 카네이션 그냥 눌러줘요. 탁 눌러주면, 그리고 살짝 또 타치해가지고 위에를 음, 됐어요. 그리고 약간 진한 거를 초록에 살짝 덜어서 여기 꽃 밑에는 항상 보면 조금 진하죠, 그죠? 그늘이 지가지고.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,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 살짝 덜어서 끝을. 그리고 좀 잘못됐다 하더라도 이러한 그림은 너무 많이 만지면 좋지 않아요. 좀 잘못되면 그냥 잘못된 그대로 마음을 비워야 돼. 네, 그림은 여기까지 하고, 그 다음 글씨가 좀 들어가는 게 좋죠. 그리고 붓도 요 물감을 할 때는 천아트 물감 바로바로 씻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붓을. 붓이 굳어버리면 안 되잖아요. 그리고 여기 글씨를 쓰기 위해서 저는 어, 이러한 것을 또 좀 활용해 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, 음. 제가 사실 그 어렸을 때 저는 글씨를 참 못 썼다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제가 캘리그라피도 일부러 배웠어요. 좀 배웠는데도 그렇게 쏙 늘었다고 생각이 하지 않지만, 제가 생각을 할 때는 인생에서 뭐든지 배워두면 손해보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어디든지 다 쓰일 때가 보면은 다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이 천아트도 배워두면 앞으로 많이 도움이 되겠죠. 생활을 좀 아름답게 하시고, 그리고 어, 사실 이런 걸 그려서 선물을 주면 참 기뻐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부터 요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여기. 음. 이거를 물감으로 써도 돼요. 꽃 같은 당신 사랑합니다. 그리고 항상 제가 주장하는 게 사인. 자기 사인을 어디에 하느냐. 그래서 보고 내가 사인을 어디에 할 것인가. 이게 참 그거 한 게 다 보면 빨리 굳어요. 지금도 이게 굳어가지고 잘 안 나와서. 제가 꽃잎 색깔을. 자, 여기에 흰색이네, 이게. 할 수 없다. 저는 여기에 사인을 살짝 하겠습니다.